첫 번째 소식입니다. 장원영 틴트가 713억 원에 팔렸습니다. 네이버 계열사인 스노우가 세운 뷰티 브랜드 어뮤즈가 신세계 인터내셔널에 인수되면서 어뮤즈는 아이브의 장원영을 모델로 내세우며 젤피 틴트로 인기를 끌었는데요. 더불어 비건 화장품, 헬로키티 콜라보 등을 선보이기도 했습니다. 어뮤즈는 작년 367억 원 매출을 올렸고 올 상반기에만 254억 원 매출을 달성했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애플 아이폰에서 삼성페이를 사용할 수 있다면 어떨까요? 애플이 아이폰에서도 삼성페이, 구글페이 등 타사 간편 결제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한다는 소문입니다. 홈페이지를 통해 아이폰 iOS 18.1 버전부터 보안 요건을 충족한 외부 간편 결제 서비스도 아이폰의 NFC 칩을 활용할 수 있다고 공지했는데요. 이런 결정은 미국, 영국, 캐나다, 호주, 뉴질랜드, 일본에 위치한 개발자들에게만 먼저 적용한다고 합니다. 이어서 번외 이슈입니다. 서울시가 개고기 감별 키트를 개발했습니다. 해당 키트는 개 식용 목적의 사육 도살 및 종식에 관한 특별법 시행의 일환으로 제작됐다고 하는데요. 개고기 감별 키트는 개와 고양이, 돼지, 소, 닭, 오리 등 6종의 동물 표본을 확보한 뒤 개 표본에서만 유전자를 증폭시키는 원리로 작동한다고 하는데요. 이를 통해 업소가 개고기를 다른 고기로 속여서 판매하는 행위를 근절하고자 한다고 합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니고의 휴먼메이드가 드디어 서울에 상륙합니다. 9월 7일 휴먼메이드의 첫 서울 매장이 성수동에 오픈한다고 합니다. 위치는 카시나 매장 바로 옆으로 오픈 기념 한국 exclusive 컬렉션도 발매한다고 하니 기대가 되는데요. 휴먼메이드는 도쿄를 기반으로 하는 브랜드로 아메리칸 캐주얼 룩에 위트 있는 그래픽 프린팅으로 한국에서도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네 번째 소식입니다. 슈프림과 타일러 더 크리에이터의 협업이 예고됐습니다. 공개된 이미지 속 타일러는 그린 컬러의 박스 로고 티셔츠를 입고 있는데요. 하지만 아직 해당 제품이 발매되는 건지 다른 협업 제품이 함께 릴리즈되는지 아직 미정입니다. 타일러 더 크리에이터는 미국의 래퍼이자 프로듀서, 패션 디자이너로서 독창적인 음악과 스타일로 주목받고 있는 아티스트입니다. 또한 슈프림 애호가로도 유명한데요. 과거 스케이트보드를 구매하기 위해 슈프림을 방문했고 이후 매장 직원들이랑 친해지면서 설립자들과도 가족같이 가깝게 지냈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다섯 번째 소식입니다. 젠틀몬스터의 다음 목적지는 라스베가스입니다. 젠틀몬스터는 현재 일본, 싱가폴, 호주, 영국 등에 진출했는데요. 재밌는 점은 젠모는 도시의 특성에 맞게 젠틀몬스터만의 해석으로 매장 인테리어를 한다고 합니다. 과연 라스베가스에서는 어떤 매장을 선보일까요? 마지막으로 보너스 이슈입니다. 박찬욱 감독이 2년 만에 차기작으로 돌아옵니다. 제목은 어쩔 수가 없다. 해당 영화는 자기 삶의 만족감을 느끼던 회사원이 갑작스럽게 회사에서 정리해고를 당한 뒤 재취업을 위해 잠재적 경쟁자들을 살해하기 시작하면서 벌어지는 이야기인데요. 캐스팅은 이병헌, 손예진이 주연으로 나오며 박찬욱 감독의 12번째 장편 영화입니다. 이렇게 8월 4주차 브랜드 이슈 알아봤습니다. 지금 바로 구독하기 누르시고 매주 새로운 브랜드 이슈 발빠르게 받아보세요. 지금까지 스텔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